변기에 커피가루를 넣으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커피가루 한 스푼을 그릇에 넣어주세요. 방금 내린 커피 찌꺼기를 쓰는 게 가장 좋아요. 마법의 가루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베이킹소다는 진짜 쓸 곳이 많으니까 꼭 사두세요. 마지막으로 백식초 한 스푼을 추가합니다. 유기물이 없는 백식초가 가장 좋아요. 이제 세가지 재료를 섞어 걸쭉하게 만듭니다. 이 혼합물을 변기 오염된 부분에 쭉쭉 발라주시고 딱 15분만 기다려보세요. 커피의 카페인이 세균을 제거하고 식초의 산성 성분이 찌든 때를 녹여냅니다. 가정주부들이 힘들어하는 누런 물때와 냄새도 한 번에 해결되죠. 15분이 지나고 변기솔로 솔싹 문질러주면 끝입니다. 요즘 많이 쓰는 캡슐 머신이 집에 있다면 캡슐 속 남은 찌꺼기를 활용하세요. 꿀팁이 좋았다면 공유 부탁드려요.